아, 넘어갈 수 있다. 오케이, 좋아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거 옛날에 그 왕관 닮았죠? 그죠? 신라? 백제? 그죠? 고구려? 고구려, 고구려. 신라, 백제, 고구려? 그쵸? 그때 왕의 왕관과 닮았죠? 이 옷 또한. 아, 잠깐만. 이 신발을 신는 거는 고려인데? 아, 모르겠다. 내가 뭘 아나. 일단, 오케이. 보이지 않는 왕. 그대는. 이건 도대체 하루 동안 내가 몇 번째 자기소개를 해야 되는 거지? 저는 버들못의 호연이라고 합니다. 과인은 황금의 나라의 왕. 그리고 이곳은 끝없는 어둠 속. 기억하는 것은 그뿐이라. 그대에게 드릴 것이 없어 안타깝소. 저는 깨달음의 빛이라는 것을 찾고 있습니다. 그것을 알고 계십니까? 보니까 두 개 갖고 계신 것 같은데 둘 다 주시면 thank you 하겠습니다. 깨달음의 빛? 뭐야, 아니잖아. 일단 저 사람은 아니었어요. 잠깐만. 옆에 길 있었는데 제가 실수 잘못 눌렀어. <clears throat> What? 네, 갑자기 이거 뭐예요, 이거? 당신은? 여긴 어디지요? 뭐야? 뭔데 방금? 뭐였습니까, 방금? 나라도 옥자도 형치조차 잃고 어둠 속에 가라앉은 신세. What? 좋다. 나이스. 고마워요, 형. 계속 그렇게 있으삼. 아니, 나야, 빨리 나와. 빨리 해야 돼. <laughs> 이건 뭐야, 이건? 안녕하십니까? 지기현? 아마 얼굴이 없고 귀가 없어서 못 알아듣는 거 아닌가? 이분은 호자님이시란다. 호자. 과묵하시지만 사실 유쾌하신 분이지.
학! 학! 여기서 아무것도 안 되죠, 그죠, 지금? 어, 뭐야? 호로리! 호로리랐다! 안 되는데? 어떻게 하면 대답을 해줄까? 혹시 기분을 나쁘게 하면 대꾸를 해주지 않을까요? 여기를? 오, 땅콩을 떼불어! 아닌데? 아, 잠깐만. 잠시만요. 아씨. 어떻게 하면 대꾸를 할까요? 그러면. 여기가 아닌, 집 여기서 하는 게 아닌가? <laughs> 아유, 아유, 땅콩, 뭐 잘못됐나요? 아유, <laughs> 여자라고요? 무슨 말씀이세요? 누가 봐도 땅콩 있어 보였는데. 아, 저 호자한테 뭔가 하는 게 맞는데, 잠시만. 하나, 둘, 세 개 있죠, 지금. 하나 찾을 때마다 여기 위에 꼬맹이들이 늘어나요, 그죠? 근데 왜 5개까지 필요한 걸까? 분명히 아까는 4개만 찾아오라 그랬는데. 이제 한 개 남았는데, 잠시만. <clears throat> 아! 달라고. <laughs> 호알, 홀롤로, 제발 주삼. 안 주는데. <laughs> 안 줘요. 안 줘. 아, 이거 엔딩 보고 방종하고 싶은데. <laughs> 안 줘. 아, 너 치킨 되고 싶냐? 아, 좀 주라, 야. 빨리 줘. 이제 줄 때 됐어. 어? 이분은, 호자는 무슨, 어? 호구시란다? 말도 없고. 호자신가? 호자가 아니라? 얘도 말 안 하네요. 아, 진짜, 이씨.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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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저는 버들못이라 불리는 작은 연못의 수호신. 80년이 되는 어느 날 아침, 나는 태생은 평범한 소금쟁이였지만 태어난 지 80년이 되는 어느 날 아침 일어나 보니 수호신이 되어 있었더군요. 와, 이거 어쩌라는 거야? 그래서 하늘 올라가는데 중간에 오른쪽 끝에 있다고요? 아, 그래요? 고마워요. 오케이. 이렇게 여기로 나가는 거지, 이제? 나가가지고, 와, 이건 애초에 엔딩 보지 말라고 만들어놨네, 그러면? 그걸 누가 알고 그거를, 응? 아니, 거기 있는 학을 누가 다 눌러봐요, 누가. <laughs> 어? 아니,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누가 눌러봅니까, 그 학을, 그죠? 아직 아예 깨지 못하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거의? 그죠? 이제 여기서 형 올라가자. 이제 여기서 맨 오른쪽에 있는 애라 그랬던가? 너야? 우리 사남매 날 때부터 이 하늘을 지키고 있었다고. 너 하나 어디 갔어? <clears throat> 야, 이렇게 하니까 말을 이제 해주는구나, 이제. 넌 뭐야? 넌 또 왜 항만해? 너 말 안 할 거야? 된 거죠, 이제, 그죠? 오케이. 땅으로. 키. 그 다음에, 예, 이제. 됐어. 안녕하십니까, 형님. 여기 혹시 강 건너 숲에 두고 남매들이 있지 않으신지요? 하! <laughs> 아, 말 좀 해, 너. 맞아, 그치. 14년 전 집을 뛰쳐나왔다고? 오케이. 또한, 그럼 사라진 둘째 분이 맞으시군요. 남매분들이 애타게 찾고 계신답니다. 이제 못 가는구나. 됐다, 다 찾았다. 예. 호앗. 됐어, 가자. 야, 빨리 다시 우리 볼일 없다, 다시. 법규 먹어라. 법규, 왕법규 먹어. 응. 좋았어. 여기 밑 내려와가지고. 이제 여기죠? 그죠? 형들 다 찾았음. 그치. 깨달음의 빛은 이 어둠 속에서 2개, 원하문 숲 속에서 1개, 그리고 강 건너의 마을에서 1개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라고 전해달라 하시는군요. <coughs> 아니, 그러면 이 우불형, 그럼 아까 알려주지. 내가 꽤 많이 헤매다 왔거든. 고맙지가 않네. 찾았잖아. 그래, 깜짝이야. 문 열어주삼, 이제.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직 여기 하나가 더 필요해 보입니다만. <clears throat> 직접 피우래요. 어머, 죽은 꽃을 살리셨어. 헉, 문 열린다. 문 열려요, 여러분. 우와, 여기가 길이 열렸군요. 이 너머는 미타찰입니다. 그러면 마지막까지 보람찬 여정 되시길. 형, thank you. 나 가yon. 형, 호연님의 사랑과 수고가 세상을 널리 밝힐 것입니다. 라고 전해달라는군요. 고마워요. 가라면서요. 갈게요. 갑시다. 이거 그거다. 여러분, 이거 그거예요. 여러분, 원래 이게 엄청 커 보이지만 여러분, 아마 그 한 손바닥만한 그 향로일 거예요. 청자로 빚은 청자 향로인가? 이게 아마 그걸 겁니다. 네. 그 고구려인가? 고려겠다. 청자니까. 그때 있는 청자일 겁니다. 네. 수각 무늬가 새겨진 굴을 연꽃이 떠받치는 형상이 향로이다. 네, 청자 향로겠죠. 그리고 토끼님들이 그 연꽃을 떠받치고 계셔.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 토끼씨, 우잉? 우잉? 우잉, 손님이 오셨네윤. 반가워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여기가 미르님께서 계신 곳인가요? 저기 위에 문 너머로 가보러요. 토텄? 어터텄? 복도에 있는 종을 울리면, 오케이, 이거? 각기 다른 문양과 함께 종이 있다. 저 종을 울리려면 다른 층으로 이동해야 해. 일로, 이렇게. 여기로? 이렇게? 뭐야, 이거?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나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열렸나? 열린 거임? 봅시다. 한번 문 열려있는지. 아, 안 열렸네? 아, 퍼즐구나 이거. 위아래로 두 개. 이게 이거 아니면 이거 둘 중에 하나 키는 거구나. 오케이. 그 다음에 내려가서. 아니지 멍충아. 이걸 켜야 된다고 이거. 그러지. 아니 일로 오라니까. 야! 야! 야, 좀. 밑에 거 하나. 왜 갑자기 맨 밑으로 내려온 거야 너? 너 궁금해서 그런데 얘기 좀 해줄래? 아, 나 올라간 게 아니었는데. 잠시만요 여러분. 길 찾는 게 제일 어렵다 진짜. 그 다음에 올라가. 그 다음에 얘 키고 내려가 봐 너. 아, 이거 두 개 키면 되겠다. 문 열렸죠 이제? 그죠? 됐다. 올라가면 되겠죠 이제? 열로. 오케이. 이제 엔딩인가 봐요, 그죠? 이제 엔딩인가 보다. 뭔가? 끝? 나비. 부처님을 만나러 갈까요? 라네요, 나비가. 네, 당연히 내죠. 왜? 아니, 아, 이렇게 이게 맞는 거구나. 됐다, 고고. 이제 좀 엔딩이잖아. 아닌가? 왔다. 부처 형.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 Hi 미르. 난 호연. 저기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녀석은 뚠식. 작은 연꽃아 어땠니? 짧은 여정 동안 무언가 느껴졌니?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미르님께 오게 되어 다행이다. 연꽃에 신이 함께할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만이란다. 이 다음은 너만의 여행이야. 나는 80년 동안 감사와 사랑을 되새기며 매일매일 삶에 대해 고뇌한 끝에 신이 되었지. 하지만 내게도 내일의 길은 미지로 가득하단다. 끝이 다가오고 있구나. 호연과 작은 연꽃으로서의 연은 여기까지겠다. 너의 앞에는 어떠한 길이 기다릴까? 인연이 닿으면 또 만나길 기다릴게. 야, 깼다. 진짜, 씨. 드디어 엔딩 봤네. 와, 오래 걸렸다, 이거. 은근히. 그죠? 2시간 정도 한 거 같은데, 이 게임? 네, 방종이요. 닭띠스 버그 제가 직접 하고서 버그 고쳤다 느껴지지 않으면은 방송 때 킬 생각이 별로 없어요. 지금. 이게 국산 인디게임이어가지고, 그치? 이렇게. 뭐 준다. 뭐야, 이거? 뭐 주니, 너? 되게 재밌는 요소도 있는데, 좀, 저기, 막 퍼즐 같은 거 있죠? 학 두 개 보고 와야 되는 거 그런 거 있지. 그런 거 때문에 안 풀어져가지고, 굳이 어디 가가지고 막 찾아봐야 될 것 같아. 혼자 하더라도요. 그죠? 진짜 괜찮은 게임이, 재밌는 게임인데, 진짜. 진짜 완전 그 한국인들만 느낄 수 있는 재미? 그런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Hoyeonjigi. 빗게임이었습니다. 갓게임.